성경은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고 있지만 역사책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는 그 역사책들은 근간이 연대기입니다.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일어났던 사건들을 기록하고 그것을 관점에 의해서, 역사적 관점에 의해서 평가하지만 성경은 연대기적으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역사적 사실로 기록되어 있긴 하지만 그것이 꼭 일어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10장과 11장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쭉 그냥 읽으면 창세기 10장이 있고 그 다음에 11장이 일어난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기 위해서 이런 일어났던 사건의 순서를 바꾸셔서 때로는 그 하나님이 더 잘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사실 창세기 11장에 있는 바벨탑 사건은 온 땅이 한 민족이죠. 즉 한 가족입니다. 노아의 후손들 한 가족이었고 그때는 언어가 나뉘지 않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 후손들이 이제 언어가 하나고 한 유대관계가 좋다 보니 모여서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바벨탑을 쌓게 되죠. 그리고 그것을 악하게 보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11장 7절 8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언어를 바꾸셨고 흩으셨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흩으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10장 5절 한번 볼까요? 5절. 5절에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똑같은 야벳의 후손인데 이들로부터 민족이 종족이 나누어지면서 먼저 어떤 말이 나와 있냐면 5장에 각기 언어와 종족이 나누어지기 전에 언어가 나누어진 것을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일한 노아의 후손인데 저절로 언어가 달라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의 언어를 흩으셨습니다. 이게 바벨탑 사건 이후에 이 노아의 후손들이 온 지면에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야벳의 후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함의 후손도 그렇습니다. 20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0절 시작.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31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언어를 흩으셨다는 것을 이 노아의 세 아들들, 그들의 후손 이야기를 하시면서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일을 감동해서 왜 이 바벨탑 사건과 노아의 후손의 족보를 순서를 연대기적으로는 순서를 이렇게 바꿔서 보여주셨을까요? 우리 문장에 도치법이 있습니다. 그죠? 도치법. 하도 공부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국어 공부한 지. 도치법 맞죠? 주어, 동사, 이거 목적어, 서술어의 순서를 바꿔서 무언가 더 강조하고자 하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연대기적 사건의 순서를 바꿔서 하나님은 연대기적 사실로 기록해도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지 않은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강조하고 싶은 하나님의 성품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를 흩으셨고 그래서 진짜 노아의 후손들이 언어가 달라졌고 온 지면에 흩어졌다라고 한다면 노아의 족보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노아의 후손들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징계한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하나님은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정확하십니다. 뿌리지 않은 데서 거두게 하시지 않습니다. 죄를 뿌리면 죄의 열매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이라 할지라도 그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함으로 인해서 맺게 된 죄의 열매는 다윗이 거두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철저히 회개해서 하나님이 그의 회개함을 받으셨고 그를 용서하시고 여전히 그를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고 쓰셨지만 다윗이 범한 죄의 그 열매만큼은 본인이 거두어야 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즉 징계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리시기보다는 이 순서를 바꿈으로 인해서 더 강조하고 싶으셨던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을 이루시는 분으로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이 순서를 바꿈으로 인해서 바벨탑 사건, 정말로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해서 온 땅에 죄악이 관영한 그 타락한 사람들이 다 죽고 당대의 의인이었던 노아의 후손으로만 새로운 사람들이 결성되었습니다. 새로운 민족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조차도 자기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오르고자 바벨탑을 쌓으면서 여전히 죄성을 버리지 못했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바벨탑 사건 이후에 창세기 12장을 시작하시죠. 창세기 11장 후반부에는 셈의 후손, 그 셈의 후손에 이제 아브라함이 이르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부르시는 장면으로 창세기 12장을 시작합니다. 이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일컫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율법을 지켜야 되지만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일컬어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합니다. 모든 구원받는 사람의 시작이죠. 그래서 바벨탑을 쌓을 만큼 이렇게 여전히 죄 아래 있는 죄성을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펼쳐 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11장과 12장이 이어지죠. 하나님 이걸 보여주시고 싶으셨지만 오늘 본문은 이제 10장이니까 그렇다면 노아의 홍수 사건과 바벨탑 사건 사이에 지금 이 족보 이야기를 넣은 것입니다. 족보 이야기는 엄밀히 말하면 바벨탑 사건의 결과인데 그것을 바꾸셔서 노아의 홍수 사건의 결론격으로 바로 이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 이야기를 넣은 것입니다. 왜 그렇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은혜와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징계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잘못했다면 징계는 있지만 저주는 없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징계조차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은혜와 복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오늘 10장 족보 이야기 전체는 사실 창세기 9장 1절의 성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물이 마르고 노아가 땅에서 거주하게 되면서 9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8명이었는데 이 족보 이야기를 보면 정말로 생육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노아의 자손은 셈이 장자인데 노아의 족보의 이야기는 야벳의 후손들의 이야기로 먼저 나옵니다. 근데 그렇게 기록된 이유도 있습니다. 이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벌거벗은 사건, 그로 인해서 노아의 아들들 중에 함은 이렇게 그 아버지의 수치를 형제들에게 이야기했고, 셈과 야벳은 뒷걸음쳐서 들어가서 아버지의 수치를 가리우는 사건이 있었죠. 그것을 술이 깬 이후에 알게 된 노아가 그 아들들을 향해서 축복하고 저주하기도 합니다. 함의 아들인 가나안을 저주하지만 셈과 야벳을 축복할 때 야벳에 대한 축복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창대하게 한 야벳인데요. 야벳의 후손의 이야기는 5절 안에 5절까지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른 후손들을 족보의 이야기에는 이 부분이 없습니다. 10장 5절에 보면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야벳의 후손의 이야기를 하면서 굳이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야벳의 후손들을 통해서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누어졌고 그 여러 나라를 이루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벳이 창대하게 됐다는 것을, 그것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람 노아의 입을 통해서 선포된 축복이지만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또한 이 노아의 후손들이 흩어진 것들이 어떻게 보면 바벨탑 사건의 결론이기 때문에 징계와 같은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처럼 온 땅에 충만하라라는 그 축복 사명을 이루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한 줄로 믿습니다. 징계 같지만 그것이 곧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징계와 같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이 명령을 이루는 또 다른 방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 119편 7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말씀이 안 뜹니다. 그냥 시 119편 71절입니다. 고난 당한 것이, 당할 때는 몰랐는데 고난 당하고 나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웠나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고난 받을 때는 몰랐는데 고난을 통과하고 나서 삶의 발자취를 뒤돌아보니 그 고난조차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고, 그 고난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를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걷기 전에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그 고난, 그 역경을 통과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인내입니다. 그러나 인내로 열매를 맺다 보면 하나님의 선하심의 그 은혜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 10장 족보의 이야기는 길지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문자적으로 명확히 어떤 교훈을 가르쳐 주진 않지만 성경 전체의 스토리 안에서 이 사건 순서를 바꾸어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더 강조하고 계시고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삶의 자리에서 이해되지 않는 사건이 발생하면 우리는 쉽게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목사로서 병원 심방 다닐 때 보면 주의 일을 참 열심히 했는데 원치 않은 질병, 큰 질병을 얻은 분들을 심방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부담이었습니다. 근데 부담 가질 이유도 저한테 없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그리고 가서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이게 목사로서 관용어구가 돼서는 안 되는데 그냥 그렇게 기도했었어요. 그런데 묵상해 보면 그냥 이 말씀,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는 교훈처럼 그것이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 사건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해돼서 감사하고 무언가 내 손에 만져져서 확실히 깨달아서 감사한다면 우리의 삶은 감사보다는 다른 것들이 훨씬 더 많이 순록해 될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손에 만져지면, 하나님이 빚으시면 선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바뀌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해되지 않지만 말씀 그대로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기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 육체의 질병 때문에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잖아요. 육체의 질병 때문에 이 땅을 사는 동안은 질병이 나사도 또 질병에 걸릴 수 있고 이 연약한 육체의 한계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바라볼 곳이 어디라는 걸 깨닫느냐면 하늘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하늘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고난받을 때 고난 이후에 큰 복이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 때문에 인내하면서 감사할 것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하나님을 계시하셨지만 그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하신 뜻이 항상 좋은 것으로 선한 길로 인도하길 원하시지만 궁극은 이 땅에서 무언가 보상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받을 때에도 아, 이 땅은 이 수고, 고생, 고난의 연속이다. 우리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인생을 결산하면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는 모세의 그 시편에서 시 90편에서의 고백은 진실로 그러하구나 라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에 동의하면서 우리의 눈이 하늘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받는 것은 성도에게는 유익입니다. 세상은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바라보기에 고난 자체가 불평에 그리고 원망에 심지어는 낙심과 절망과 포기의 이유가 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고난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요, 그로 인해서 하늘 소망으로 더 충만해지는 은혜의 발판이요, 또한 인내하다 보면, 하늘을 바라보다 보면 그 고난을 통과한 이후에는 진짜 그곳에 마치 천국과 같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고난이 유익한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인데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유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노아의 후손들이 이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나 징계가 진정한 목적이 아니었고 그들을 향한 고난이 진정한 목적이 아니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은혜와 축복을 누리도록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도 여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이 여전히 어제와 별다른 차이가 없는 세상을 향해서 도전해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내함으로 나아가다 보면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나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시는 나의 힘이 되시는 그분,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그 은혜의 누림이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연약하고 미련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 죄성, 육체의 욕심에 이끌려 갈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실수, 우리의 잘못된 행동들로 인해서 우리에게 어떤 불편하고 어려운 일들이 닥쳐오지만 뿌린 대로 거둔다는 진리이기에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되고 거쳐야 될 그 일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우리의 발걸음만 뒤돌아보아도 하나님 항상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데, 주님, 또다시 뒤를 돌아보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기보다 당장 내 힘으로 내 앞에 닥친 것들을 해결하고자 생각하니 그것이 은혜의 발판이고 은혜의 기회임은 잊어버리고 쉽게 상심하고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던 모습들 여전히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히 강조해 주셨사오니 오늘 이 말씀 듣고 이 말씀 부여잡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만큼은 어제와 별다른 차이가 없는 동일한 환경이 우리 앞에 놓였다 할지라도 그 환경 앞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그 일을 향해서 그래서 믿음으로 도전하며 그 일을 인내로 감당하는 모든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음을 고백함과 함께 인내하면서 걸어갔을 뿐인데 우리를 향해서 좋은 것으로 은혜와 축복의 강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깨달아 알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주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마음에 소원이 있는데 소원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소원을 이루실 분은 더더욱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면서 1000번지 예물을 담아 기도 제목을 알랄이 적으면서 올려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감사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흠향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오늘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며, 감사의 그 고백이 더 충만해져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나는 그런 은혜의 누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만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